양주 을구 국회의원 김한정입니다. 우리 김혜숙 교수님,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대의 위치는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의사가 박에스더 이화학당 출신입니다. 최초의 여성 변호사 이태영 박사, 우리 여성 인권의 선구자였습니다. 이대 출신입니다. 정대협을 만든 우리 윤정옥 교수님, 이효재 교수님, 이대 출신입니다. 이 정대협은 일본의 위안부 문제를 정식으로 제기해서 내년이면 25년이 됩니다. 매주 수요일이면 일본 대사관 앞에서 수요 집회를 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국제 여론화하고 일본의 전쟁범죄 사죄를 요구해 왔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시대, 전두환 시대 많은 민주화 운동가를 배출했고 앞장서서 싸운 대학입니다. 그런데 이런 대학이 오늘 이런 사태를 맞아서 굉장히 가슴이 아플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회를 좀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clears throat> 사실 참 참담한 느낌입니다. 저희 그 교수님들의 말씀이 그 어떤 진정성이 의심받고 또 국민들 보시는 그 눈높이에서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 그 말씀을 하시게 되는 이런 경우를 목격하고 또 조금 전에는 희화화까지 되는 그런 상황을 보면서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이화의 위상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땅에 떨어질 수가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상당히 그 참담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어쨌든 이 국정농단과 더불어서 저희 이화여대 안에서 지금 벌어져 왔던 일들, 이런 일들이 사실 저희 이화여대 안에 오랫동안 적폐된 여러 가지 그 가버넌스의 문제의 일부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그 구조적인 문제, 큰 큰 문제를 제기하면서 또 저희가 19일에는 재단 이사회 개편 관련해서 토론회도 가질 예정이고요.
이번 기회가 저희한테는 굉장히 저희 과거를 반성해 보면서 앞으로 학생들이 보여준 그러한 그 어떤 열정과 어떤 순수한 에너지 이런 것들을 모아서 다시 초창기 이화여대가 가졌던 소명의식, 여성교육에 대한 그리고 좀 더 인간화된 그 미래에 대한 그런 소명의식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이화는 새롭게 거듭날 수 있는 그러한 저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여전히 많은 선생님들이 그러한 소명의식을 갖고 성실하게 자기 자리에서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상규 증인 나와 계시죠?
네.
우리 한상규 증인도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비선 실세에 의한 권력농단, 국정농단의 피해자신데 오늘 증인으로 장시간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몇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한상규 증인은 모스코스라는 회사를 알죠?
네.
모스코스의 주인은 누굽니까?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최순실 씨라고 들었습니다.
네. 포레카는 어떤 회사입니까?
포레카는 포스코의 계열 광고회사였었습니다.
자, 한상규 씨가 대표로 있는 컴투게더는 포레카 회사를 인수하려고 했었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상당한 방해가 있었죠.
예.
또 협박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어떤 쪽으로부터 협박이 있었습니까?
그 당시엔 몰랐는데 지금 알고 보니까 최순실 씨와 박근혜 대통령까지 배후에 있었고요. 그 당시에는 그들의 밑에 있는 포레카의 김영수 대표와 모스코스의 김홍탁 대표, 모스코스의 김경태 이사 이 세 명이 초기에 저를 협박했습니다.
그 구체적인 협박 내용을 좀 소개해 줄 수 있겠습니까?
예, 포레카를 인수하고 지분을 80%를 내놓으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김영수와 김경태가 했습니다.
그 다음에 2015년 6월에는 한국콘텐츠진흥원 송성각 씨, 송성각 원장을 만난 적이 있죠.
그렇습니다.
송성각 원장으로부터 또 위협을 받았죠.
예, 제가 그 세 명으로부터 3개월 동안 협박을 받다가 말을 안 듣고 제가 10% 계약금을 내고 단독으로 인수할 준비를 하니까 그때 그 협박을 바톤 타치를 하고 송성각 컨텐츠 진흥원장이 나서서 저에게 하여튼 여러 가지 불이익이 갈 거니까 항복하라고 협박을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최순실 쪽에서 가만 안 둔다, 막말로 묻어버린다 하더라.
네,
다치니까 회사 인수 포기하라 이런 식으로까지 이야기가 왔었다고 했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런 협박에도 불구하고 증인은 참 대단한 용기를 가진 것 같아요. 어떻게 이 회사를 지켰습니까?
예, 저는 뭐 특별히 제가 정의롭거나 특별히 용감하진 않습니다. 다만 저희 가족과 저희 직원들을 지키기 위해서 굴하지 않고 끝까지 버텼을 뿐입니다.
이 외에 추가의 외압은 없었습니까?
그리고 저희가 9월 1일 날 그들의 협박에 굴하지 않고 인수를 했더니 그 이후에 약 1년 넘게 여러 가지 보복이 있었습니다.
몇 가지 소개해 줄 수 있겠습니까?
예, 저희가 금융위원회 광고 CF를 만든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잘 만들어서 당시에 임종룡 장관께서 기립박수까지 치시고 잘 만들어 놓으라고 청와대에 빨리 보고하고 on air를 시키자고 했는데 그 보고 CF를 보지도 않으신 그런 안종범 수석께서 광고회사 중에 컴투게더라고 있지 거기랑은 하지 말라 이렇게 지시가 내려와서 on air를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게 보충신문 차례죠. 네, 다음은 보충신문이 이제 끝났습니다. 재보충신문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있으니까 다 하는 방향으로. 지금 이제 9시 반인데 5분씩 3, 3 이렇게 일단은 예. 네, 일단은 순서에 입각해서 우리 이용주 의원님 하시겠습니까? 네, 이용주 의원님 차례입니다.
예, 국민의당 전남 여수의 이용주 의원입니다. 오전에 우리 조한규 증인께서 문건 관련해서 여러 가지 문건 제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그게 이제 국정원 관련 문서라는 것은 이제 관련 자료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문건은 국정원이 청와대 문건 보관 문건으로 김영한 민정수석 유품입니다. 이게 원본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복사하니까 이렇게 밑에 있는 워터마크가 찍혀 나오는 이런 겁니다. 아마도 그게 국정원에서 직접 보고한 문건이 맞다. 그리고 요거는 2011년도에 국정원이 청와대 정무수석실에 보고한 문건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복사를 한 것을 보면은 이렇게 워터마크 찍혀 나온다. 그래서 아마도 조한규 증인이 갖고 있었던 문건은 국정원이 실제 작성 주체인 게 맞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하나 <clears throat> 지금 인터넷에 실시간 검색어로 가장 높은 순위가 아마 지금 황찬현 감사원장이 뜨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조한규 증인께서 금품수수 관련해서 정윤회 관련해서 부총리급이다 이렇게 말을 해서 감사원장이 뜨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황찬현 감사원장이 아닌 것으로 알고 있어서 차자에 조한규 증인이 명확히 부분 아니라는 걸 정리해 주는 게 <clears throat> 여러 사람이 불편한 일이 없지 않을까 싶은데 조한규 증인 지금 증인이 말한 부총리급이라는 것은 감사원 황찬현 감사원장이 아닌 거는 맞죠?
전혀 아닙니다.
그렇죠? 예. 자, 그 다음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 중에 박지만 가족 비위 사실이라는 게 박지만의 처 서양희 변호사 관련된 비위 사실이 제보된 게 맞죠?
예.
예. 그래요. 당시 갖고 있던 문건 중에 고국장, 국정원 고국장 관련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죠. 시정 여론이라는 문건 중에. 기억나십니까?
그 부분은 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아, 그 부분 기억 안 나요?
예.
그러면 이 건과 관련해서 국정원장, 남재준 국정원장도 사표를 냈고, 그 이후에 이재수 기무사령관도 사표를 냈다, 이런 말은 들어보셨습니까?
오늘 아침 세계일보에 보도가 됐습니다.
그래요.
오늘 아침 세계일보 보도를 보시면 최순실 정윤회 성역 감찰했다가 예외 없이 인사 조치, 남재준 국정원장과 이재수 기무사령관에 대한 보도가 났었습니다.
보니까 거기에 나와 문건 내용대로 다 돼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아침 보고 알았습니다.
자, 이게 조금 전에 조한규 증인이 나눠준 호소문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리고 이게 증인이 세계일보를 상대로 한 소송 관련된 문건이죠. 예.
그렇습니다.
요 문건에 4페이지를 보면은 이 여파로 서울지방국세청 조사 4국에서 2015년 1월 21일 통일교 계열의 청심, 진흥, 레저, 파인리스 등의 세무조사 착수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이죠.
사실입니다.
예. 이 건이 이게 지금 김영하 민정수석의 11월 2014년 11월 26일자에 써져 있는 겁니다. 세계일보에 대해서 세무조사 준비하라는 그런 취지입니다.
뭐 아시겠습니까?
예.
뭐 말이냐면은 2015년 1월 달에 통일교 계열의 두 회사에 대해서 시작되었던 세무조사는 이와 같은 언론에 대한 탄압 차원에서 시작된 부당한 정치적 세무조사라는 것이 명백히 드러나 있는 겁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그래서 차제에 저희 위원회에서도 청와대가 언론을 탄압하기 위해서 국세청 조세권을 남용해서 이와 같은 세무조사에 착수한 것이 명백해진 이상 서울지방국세청을 상대로 이와 같은 세무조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그 경위를 한번 파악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존경하는 이용주 의원님 수고했습니다. 그리고 요청하신 내용에 대해서는 위원회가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또 위원님들께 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 하태경 의원, 예, 신문해 주십시오.
예. 예, 먼저 그 오전에 제가 그 대학교 부정입학 사례 제보를 부탁드렸는데 지금까지 10여 건 제보가 왔습니다. 협조해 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그 중에 뭐 이화여대 것도 있고요. 여기 보면 뭐 이화여대 부정입학 사례가 추가로 또 있고 또 최근 것도 있고 뭐 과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대 우리 남궁 증인, 최근 한 뭐 5년 내지 10년 사이에 정유라 말고 또 다른 부정입학이 있을까요? 예, 아니요만 해주세요.
그건 제가 모릅니다. 네.
예, 우리 김혜숙 증인.
저도 모릅니다.
최원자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냥 김경숙 증인. 예, 아무튼 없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이 제보가 온 것은 좀 믿기 어려운 내용도 있고 한데 아무튼 다 확인을 해서 사실관계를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상률 증인. 제가 이제 박근혜 정부 인사 중에서 제일 좀 수긍할 수 없는 인사가 우리 김상률 증인입니다. 일단 물론 지금 시점에서는 박근혜 정부가 어떤 보수주의 국정 철학을 가지고 있는지 의심이 됩니다. 실제로는 보수주의가 아니라 겉만 보수고 그 속은 최순실주의가 아니냐. 최순실 이익에 맞는 인사는 오케이고 안 맞으면 노인 그런 인상과 같은데 처음에는 보수 국정 철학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김상률 수석 저서 차이를 넘어서 보면 북한의 핵무기 소유는 약소국이 당연히 추구할 수밖에 없는 비장의 무기, 이런 내용이 있죠. 예, 아니요만 답변해 주세요.
예.
그리고 미국이 테러와 대량 살상 무기, 북핵을 위험 요소로 규정한 것은 자국 중심 발상이다. 이런 내용도 있죠.
있습니다.
그 민정실에서 이 책 내용에 대한 해명을 요구했습니까?
네.
답변을 다 했습니까?
했습니다.
그런데 왜 제가 그 요구한 질의 내용 전달 못 받으셨습니까?
못 받았습니다.
정무수석에서 전달 안 해주던가요?
언제 말씀이십니까?
그때 임명될 시기에만.
2014년 네, 못 받았습니다.
예. 못 받았습니까?
네네.
그러면 왜 이 책에 대해서 공개적인 입장 표명을 안 했습니까?
그때 조선일보를 통해서 제가 간단하게 공개적 입장을 표명을 하기를 저는 대한민국 헌법적 가치를 수호하고 북한의 비핵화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차이를 넘어서 서문에 보면은 한미 관계가 대단히 우리나라에 중요하다고 역설을 했습니다.
일단 알겠고요. 당시에 민정수석실에 누구한테 해명했습니까?
권오창 비서관이었던 것 같습니다.
권오창이요.
네네.
그런데 왜 김기춘 실장은 지난 며칠 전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공직기강에서 검증을 해서 몇 가지 문제가 있어서 보고도 되고 했는데 그것이 관철이 안 되고 임용이 되었다. 이제 문제가 있었는데 임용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했을까요? 여기 나와서 증언한 겁니다.
네, 증언하시는 거 봤습니다. 네.
그 이해는 안 되셨겠네요.
그때 제가 제 저서에 표현된 부분에 대해서 미숙한 부분은 송구스럽게 생각하지만 제가 친북이나 반미주의자가 아니라는 걸 충분히 해명을 했습니다.
알겠고요. 근데 그거 해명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생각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정치하려는 분도 아니시고 국가의 이념을 책임지고 있는 분이 그렇게 가볍게 해명하는 것은 국민을 우롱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아직도 수용할 수 없는 겁니다. 책임이 없어요. 자세하게 해야죠. 자세하게. 그때는 왜 그렇게 썼고 중간에 무슨 과정이 있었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생각한다. 근데 결과만 이렇게 딱 하면 그걸 어떻게 믿을 수가 있습니까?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거 내용을 정무수석실 통해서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그것은 제가 약간 착각한 건 거고요.
좀 전에는 안 들었다 그래놓고 또
그러니까 민정수석실을 통해서는 그렇게 검증을 받았고요.
일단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못하셨고 시간이 지나갔고 기회는 사라졌습니다.
그 당시 제가 정무수석실에는 자세한 내용을 써서 보냈습니다.
우리 예, 아니요. 국민들한테 설명 안 했으니까요.
네.
저 이석수 증인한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 정윤회 문건 유출 경위에 대해서 검찰이 발표한 내용 아시죠?
예.
그 검찰이 발표한 내용과 유출 경위에 대해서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 사건은 뭐 제가 직접 담당하진 않아서 정확한 경위는 알 수 없습니다만은 판결 그 조응천 의원하고 박관천 그 판결문은 제가 읽어봤습니다. 근데 판결문을 읽어본 결과는 수사 자체가 약간 좀 부실하게 된 부분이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유출 경위가 상당 부분이 무죄가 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한규 증인은 유출 경위에 대해서 아는 바도 말씀해 주세요.
저는 유출 경위를 알 수가 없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반대로 입수 경위라고 하는데요. 입수 경위는 그냥 경찰 측으로부터 입수했다. 그거는 제가 모릅니다. 왜냐하면 취재 기자한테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통상 취재원 보호 차원에서 누구한테 입수했느냐 이거 물어보지 않습니다.
예.
느낌입니다. 저희 그 교수님들의 말씀이 그 어떤 진정성이 의심받고 또 국민들 보시는 그 눈높이에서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 그 말씀을 하시게 되는 이런 경우를 목격하고 또 조금 전에는 희화화까지 되는 그런 상황을 보면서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이화의 위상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땅에 떨어질 수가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상당히 그 참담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어쨌든 이 국정농단과 더불어서 저희 이화여대 안에서 지금 벌어져 왔던 일들, 이런 일들이 사실 저희 이화여대 안에 오랫동안 적폐된 여러 가지 그 가버넌스의 문제의 일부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그 구조적인 문제, 큰 큰 문제를 제기하면서 또 저희가 19일에는 재단 이사회 개편 관련해서 토론회도 가질 예정이고요. 이번 기회가 저희한테는
막말로 묻어버린다 하더라.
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다치니까 회사 인수 포기하라 이런 식으로까지 이야기가 왔었다고 했죠.
네, 그렇습니다.
이런 협박에도 불구하고 증인은 참 대단한 용기를 가진 것 같아요. 어떻게 이 회사를 지켰습니까?
예, 저는 뭐 특별히 제가 정의롭거나 특별히 용감하진 않습니다. 다만 저희 가족과 저희 직원들을 지키기 위해서 굴하지 않고 끝까지 버텼을 뿐입니다.
이 외에 추가의 외압은 없었습니까?
그리고 저희가 9월 1일 날 그들의 협박에 굴하지 않고 인수를 했더니 그 이후에 약 1년 넘게 여러 가지 보복이 있었습니다.
몇 가지 소개해 줄 수 있겠습니까?
예, 저희가 금융위원회 광고 CF를 만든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잘 만들어서 당시에 임종룡 장관께서 기립박수까지 치시고 잘 만들어 놓으라고 청와대 빨리 보고하고 온에어를 시키자고 했는데 그 보고 CF를 보지도 않으신 그런 안종범 수석께서 광고회사 중에 컴투게더라고 있지 거기랑은 하지 말라 이렇게 지시가 내려와서 on air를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게
굉장히 저희 과거를 반성해 보면서 앞으로 학생들이 보여준 그러한 그 어떤 열정과 어떤 순수한 에너지 이런 것들을 모아서 다시 초창기 이화여대가 가졌던 소명의식, 여성교육에 대한 그리고 좀 더 인간화된 그 미래에 대한 그런 소명의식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이화는 새롭게 거듭날 수 있는 그러한 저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여전히 많은 선생님들이 그러한 소명의식을 갖고 성실하게 자기 자리에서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상규 증인 나와 계시죠?
네.
우리 한상규 증인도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비선 실세에 의한 권력농단, 국정농단의 피해자신데 오늘 증인으로 장시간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몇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한상규 증인은 모스코스라는 회사를 알죠?
네.
모스코스의 주인은 누굽니까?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최순실 씨라고 들었습니다.
네. 포레카는 어떤 회사입니까?
포레카는 포스코의 계열
양주 을구 국회의원 김한정입니다. 우리 김혜숙 교수님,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대의 위치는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의사가 박에스더 이화학당 출신입니다. 최초의 여성 변호사 이태영 박사, 우리 여성 인권의 선구자였습니다. 이대 출신입니다. 정대협을 만든 우리 윤정옥 교수님, 이효재 교수님, 이대 출신입니다. 이 정대협은 일본의 위안부 문제를 정식으로 제기해서 내년이면 25년이 됩니다. 매주 수요일이면 일본 대사관 앞에서 수요 집회를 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국제 여론화하고 일본의 전쟁범죄 사죄를 요구해 왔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시대, 전두환 시대 많은 민주화 운동가를 배출했고 앞장서서 싸운 대학입니다. 그런데 이런 대학이 오늘 이런 사태를 맞아서 굉장히 가슴이 아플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회를 좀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clears throat> 사실 참 참담한
광고회사였었습니다.
자, 한상규 씨가 대표로 있는 컴투게더는 포레카 회사를 인수하려고 했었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상당한 방해가 있었죠.
예.
또 협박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어떤 쪽으로부터 협박이 있었습니까?
그 당시엔 몰랐는데 지금 알고 보니까 최순실 씨와 박근혜 대통령까지 배후에 있었고요. 그 당시에는 그들의 밑에 있는 포레카의 김영수 대표와 모스코스의 김홍탁 대표, 모스코스의 김경태 이사 이 세 명이 초기에 저를 협박했습니다.
그 구체적인 협박 내용을 좀 소개해 줄 수 있겠습니까?
예, 포레카를 인수하고 지분을 80%를 내놓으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김영수와 김경태가 했습니다.
그 다음에 2015년 6월에는 한국콘텐츠진흥원 송성각 씨, 송성각 원장을 만난 적이 있죠.
그렇습니다.
송성각 원장으로부터 또 위협을 받았죠.
예, 제가 그 세 명으로부터 3개월 동안 협박을 받다가 말을 안 듣고 제가 10% 계약금을 내고 단독으로 인수할 준비를 하니까 그때 그 협박을 바톤 타치를 하고 송성각 컨텐츠 진흥원장이 나서서 저에게 하여튼 여러 가지 불이익이 갈 거니까 항복하라고 협박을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최순실 쪽에서 가만 안 둔다.